DAC 티비.
안녕하세요. 연극 연출하는 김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헤제끼는 그런 판처럼 제가 느꼈었던 것 같아요. 연극판 자체를. 누가, 누가 뭐라 그랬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다는데 뭐 누가 왜 내가 뭐 그걸 갖다가 뭐 얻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닌데 내가 하고 싶은 거 일단 최대한 거기에 집중하려고 했었는데 지금 오히려 그런 부분들보다는 좀 사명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내가 해야 될 어떤 것들이 좀 있는 것 같고 그것이 점점 더 그냥 연극 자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나의 젊음을 막 쏟아내는 에너지, 뭐 다른 색깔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주어진 작품을 어떻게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경험 안에서 어떻게 잘 녹여낼까. 그리고 예전보다는 좀 이렇게 싸워서 이기려고 하는 압도해서 이렇게 그 연극의 힘을 좀 압도해서 넘어가는 그런 작업보다는 어떻게 관객들이랑 좀 같이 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하면서 하고 있는데 조금 지금의 저를 설명함에 있어서 그냥 작업적인 고민이 가장 저인 것 같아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방과를 간 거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시트콤 남자셋 여자셋을 보고 이경실 씨가 화이트보드에 신방과를 가면 화이트보드에 영화 제목 적고 그거를 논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고등학교 때는. 그래서 간 거예요. 그냥 대학교는 공부하고 막 이런 데가 아니라 야 이젠 이거에서 벗어나서 내가 좋아하는 걸 얘기하는 그런 데인가 싶어서 갔는데 저널리즘 얘기하고 뭐 그러니까 좀 흥미를 잃었죠. 저는. 아니, 저 때는 그랬어요. 그래서 뭐 영화과 수업 그냥 들어가서 듣고 청강하고 뭐 그랬던 기억도 있고 뭐 그랬었어요. 네, 연극이랑은 전혀 전혀 연결고리가 없었죠.
그러니까 연극을 하게 된 계기에 되게 큰 게 뮤지컬 빨래예요. 그 전에 뭐 저기 국립극장에서 알바하다가 큰 거 라이센스 뮤지컬도 막 보고, 그러니까 뭐 소극장 뮤지컬이 뭐 뮤지컬이 뭐 어떤 느낌이겠어 그러고 봤는데 거기 그냥 맛이 갔어요. 그 연기와 노래와 무대와 이 모든 것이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게 있을 수 있나 막 그러면서 어 나도 저런 걸 만들어 보고 싶다 했어요. 처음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는 처음으로 그거였어요. 이십 대부터 육 년 그 선생님 조연출을 또 저처럼 육 년 했던 누나가 있었는데 누나 데뷔 할 때 어떻게 어떻게 아름아름으로 조연출로 제가 들어간 거예요. 하나도 경험 없었는데 그때 들어가서 한번 경험해보고 그 누나가 한태 선생님 조연출로 다시 들어가는 시점이었고, 선생님께서 좀 아프셨다가 다시 이제 재, 재기하셨던 딱 그 시기라서 명동예술극장 개관 공연으로 이제 어디서 무엇이 되어 만나랴 최인훈 선생님 작업 이제 할 때 조연출의 조연출, 그러니까 조조연출로 이제 들어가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누나가 유학 가게 되면서 저 혼자 남은 거예요. 선생님 작업에 대한 깊이 뭐 이런 것들 잘 몰랐고 연극이 뭔지도 모르는데 막 너무 신기하긴 하지만 너무 심오한 얘기라는 생각도 들고 저도 공부도 많이 안 해놓고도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물론 좋은 건 있었어요. 되게 놀란 것도 많았고, 근데 내가 이걸 걸 수 있나라고 생각을 하고 좀 이렇게 많이 우울해 있었어요. 저도. 그래서 난 이제 뭐 해야 되지? 막 이런 고민들이 같이 밀려오니까. 그러다가 선생님께서 한번 잡아주셨어요. 그래도 일 년은 너무 짧다. 연극이란 것에 목숨 걸고 니, 니 가진 걸 다 걸고 싶어지지 않으면 할 필요 없다. 근데 일 년은 짧다. 이거 한번 읽어봐라. 그래서 뭐 대본 주시고 읽어보고, 그러고 그 다음 작업으로 이제 불러주셔서 그때 재밌었어요. 재밌고, 그 다음 작업이 이제 레이디 맥베스 공연이었는데 이천십 년도인데 그 작업 이제 싱가포르 가고 서울에서 하고 나서는 뭐 의심 개박살 났죠. 박살 나고 이제 몇 년은 뛰어다녔어요. 너무 행복하게 땀 흘리면서 그냥 그때는 뭐 아 나는 죽을 때까지 선생님 조연출해도 좋아 정도였고, 너무 그런, 그런 거예요. 그런 계기였어요, 저한테는. 네, 당연히 벼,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 아까 말씀, 말씀드렸던 제가 훨씬 전에는 초반에는 작업을 할 때 체험, 경험 이런 거에 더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연극이라는 것이 제가 그랬기 때문에 준비도 안 돼 있고 오히려 연극이라는 것을 믿지도 않았던 나를 완전히 끌고 들어온 그 힘을 제가 또 경험해보고 싶기도 하고 경험을 하게끔 해주고 싶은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연극이 이렇게 말랑한 게 아니야. 연극은 이렇게 다른 매체랑 이런 가벼운 비교가 될 정도의 매체가 아니라 훨씬 더 강렬한 매체야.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니까 막 그런 거에 집착을 하고 그런 뭐랄까 좀 관객들의 대부분을 만족시키지 못하더라도 어떤 선을 이제 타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지금도 그건 마찬가지인데 방법적으로는 어, 그 해를 지나면서 저 스스로는 <laughs> 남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지만 저 스스로는 관객들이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질문들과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배우들한테도 이렇게 했을 때 관객들은 이렇게 느끼지 않을까요? 이렇게 해야지만 관객들이 이렇게 느낄 것 같아 라고 하는 것들을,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러니까 어떤 계산 없이 그냥 압도를 해서 그, 거기에서 떨어져 나가면 어쩔 수 없고 거기에 남는 소수가 있더라도 이걸 이거 경험하고 나갔을 때, 극장문을 나갔을 때 인생이 바뀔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그런 생각들을 놓지 않고 있으면서 제가 해왔던 경험들 안에서 굳이 그렇게 싸우지 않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싸우지 않고 그래도 더 가까이 조금은 더 친절하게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더 똑똑하고 내가 더 총명하게 살아있다면 그런 것까지도 놓치지 않고 갈 수 있을까? 그런 것도 연극이지 않을까? 연극의 다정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그런 부분이 조금 달라지고 있는 것 같고, 어떤 저랑 동년배 연출가가 제 공연을 보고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딴 것보다 그게 엄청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건너서 들었는데 그 공연 보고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하고 갔대요. 자기도 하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아, 이렇게 하면 싫어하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가 더 앞, 앞선 거죠. 근데 제가 공연, 어, 제가 했던 어떤 공연을 보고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연극이 되는구나 하고 갔대요. 이게 잘 봤다 못 봤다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게 오히려 더 힘이 될 때가 있어요. 동료 창작자들한테 내가 뭔가를 아, 자극을 줬구나, 이런 거. 이런 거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귀여워야 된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저는.
귀여워, 귀여워.
캐릭터 만들 때든 작업 초반에 들어갈 때. 귀엽다는 뜻에 대해서 왜 자꾸 내가 그렇게 생각하지? 라고 생각했을 때 귀엽다는 거는 나보다 약하다는 거 같아요. 관객이 봤을 때 나보다 못하거나 나보다 약한 것 혹은 나보다 좀 더 부드러운 것을 귀엽다고 느끼지 나보다 강한 걸 귀엽다고 느끼지 않, 느낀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좀 허당이거나 빈틈이 있거나 작업이든 캐릭터든 그래야지만 그 사람이 관객들이 이렇게 품고, 귀여워는 이렇게 품는 거잖아요. 품는 감정인 것 같은데 멋있어, 강해, 세 얘보다는 근데 그런 사람을 이제 품에 안긴 다음에 그 사람이 확 커진다던가 뺏는데 그걸 다시 뺏어온다던가 파괴시킨다던가 찢어버린다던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 몸에 다 붙어있던 것들이 뜯어져 나가는 경험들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조금 그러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도 자꾸 몸 챙기라 <laughs> 얘기 많이 하고 웃긴 게, 아 근데 근데 그건 흉내지 뭐. 그래서 영양제 한 다섯 개는 먹긴 해요, 아침마다. 하나씩 늘어나니까. 저 성격이 먹다가 못 먹는 건 또 못 해가지고 뭐 빠지면 빠진 것 같고 그래가지고 먹다 보니까 막 이렇게 됐는데 웃겨, 항상 웃겨요, 제가 너무. 그렇게 밤에 술 때려 마시고 다음날 밀크시슬을 먹고 있는 내 자신이 너무 너무 하찮고. 근데 그런 면에서 저한테 떳떳하려고 하는 거는 뭐 운동하는 거, 산책하는 거, 그다음에 몸 이제 컨디션 그냥 뭐 운동하는 거 정도. 뒤에 집 근처가 예, 산이 뭐 산책로 정도가 있고 북한산까지 가려면 좀 자전거 타고 한 이십 분 정도 달려서 거기서 좀 한 두 시간 코스로 가고 그 정도. 집에 있거나 할 때보다 훨씬 생각들을 더 집중해서 하게 되는 것 같고 또 엉뚱한 생각도 많이 나고 그 오롯이 집에 있을 때도 혼자지만 오롯이 또 혼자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해요. 음악도 많이 듣고 그런, 그런, 그런 환기인 거죠. 환기. 네. 옛날에는 가사 있는 음악들도 막 작업 생각하면서 잘 들었는데 요새는 그게 잘 안 되고 올해 작년, 작년 정도부터 해서 클래식이 이제 좀 듣게 되더라고요. 원래 그전엔 좀 지루해서 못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리듬이 좀 바뀌어서 그런가 들리고 좋고 억지로 듣지 않아도 듣게 되고 피아노 곡 정도 길이를 듣다가 점점 가다 보면 교향곡까지 듣게 되고 막 십 분, 이십 분짜리도 너무 좋고 그런 거 재미가 생겨버려가지고 너무 기쁜 거예요. 이게 또 인생 하나 재미가 좀 조금 열린 것 같이 느껴지니까 돈도 안 들고 뭐 너무 뭐 지인이 뭐 몇 천만 내면 그 하루 종일 듣잖아요. 뭐 그런 거죠. 연극하는 사람들 산에 가는 이유가 뭐, 뭐겠어요. 돈 안 드니까 가지.
Wishing star, when a cold day's gone. I wish I could believe, trying hard when the night is long. I wish I could believe, wish I could believe, but I can't go back. Wishing star, living with the dawn. I wish I could believe.
DAC T V.